뭐 열었다 진짜.
예, 요거 좀 죄송한데 뒷자리 좀 놔주시고요.
네, 제 차 커질 줄 몰랐어요.
다, 다 그 소리 하세요, 다. 거의 백 퍼센트 듣는 얘기인데, 잠깐만요.
제가 이 저, 전용 거치대만 사왔어도 이렇게 안 커졌을 텐데.
응, 응. 안 커지죠? 자, 여러분 오늘 자 K seven 제가 이제 업로, 어둠 업로드가 이제 화요일 날 됐던 영상에서 그 K five를 제가 작업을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한 적 있죠. 현대기아가 디자인을 신경 쓰기 시작했다라는 얘기를, 그 반증도 사실 이겁니다. 이때부터 현대기아가 정말 디자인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는데, 그것보다 오늘은 어, 일이 내 생각보다 또 커질 수도 있는, 그럴지도 모르는 <laughs> 자, 차주분 이거를 다 사오셨어요. 이거 사오신 거 내비게이션 이런 걸 다 달아드리고, 이거 다 달아주세요, 그런 영상이고, 여기 보조 배터리는 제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걸 좀 같이 달아야 되는데 일단은 기존 거를 좀 다 뜯어야 되겠죠? 뜯으면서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저 내비게이션 배선을 좀 매립을 해드려야 되니까 저기까지 좀 열어볼게요. 내비까지 싹 다 열어보는데 너무 카메라가 멀다. <laughs> 여기서 달아야겠다. 우리 와이프도 그 소리 하대. 얼굴 넙대대하게 나온다고, 뚱뚱하게 나온다고.
실물로 보셔야 돼요. 다들 오셔서 보세요.
살면서 이런 칭찬 들을 줄은 몰랐어요. 근데 짠. 아, 빵끈 또 나왔어. <laughs> 시작부터 빵끈이 나오네. 이것도 에이펙스 일렉트론. 이것도 블랙박스 그 방전 방지를 하던 그런 이제 릴레이예요. 근데 제가 지금 편집 중인 영상에 요걸 또 떼어내는 작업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큰 역할을 못 해주더라고. 자, 그러면은 손이 자꾸 끊기니까 장갑을 끼고, 아, 누가 장갑 안 낀다고 맨날 뭐라고 해서 손이 맨날 다치니까 일하다가 온통 상처예요.
아이고야. 와이프분이 뭐라 하시는 거죠?
아니요, 와이프는 속상해하죠.
아니.
뭐라고는 안 하죠. 자, 오늘도 부직포를 왕창 감을 것 같으니까 이걸 또 깔, 깔아놓고. <laughs>
저런 시동 끄면 바로 보조 배터리에서 지금 끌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주행 중에 충전을 하고 주행이 끝나면 보조 배터리에 충전된 거 있죠.
네. 네.
그거 가지고 블랙박스를 돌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보조 배터리가 만약에 다 쓰면요?
꺼지는 거죠.
아.
그래야 메인 배터리 방전이 안 나오니까.
아.
방전 막으려고 나는 거니까요.
원래는 저기 대전 뭐 한 시간 반이면 가겠지 하고 출발했는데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예, 예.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서울.
서울? 아이고야.
드실까봐 집에 물고 달려왔어요.
아유. 천천히 드시, 천천히 드시고 그러셔도 되는데, 뭐냐 이건 또 뭐 하는 타입인데 노란 선으로 이렇게 접지를 걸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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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란 선 접지라. 보통 노란 선은 상실을 의미하는데 노란색이 접지인 건 또 특이하네요. 여러분, 열자마자 선 쏟아진 거 방금 보신 분, 뭐 에어 또 에어백 다 걸어놨어. 여기부터 빼고 시작해야겠는데요.
선을 걷어내는 것 자체가 큰일이 돼버렸네. 일단은 전원부터 걷어내고 새로 다 심을 거니까 걷어내고. 와, 이런 멘트 되게 무서운데, 본 제품은 개봉 후 반품이 불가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가급적이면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을 선호하는 게 에이에스가 초기 불량 같은 거 터지면 즉시 교환이 되잖아요. 저희가 취급하는 거는. 그게 아닐 때는 피곤해지는 거라. 제이비엘까지 들어가 있으면 옵션이 거의 완전 풀인데 지금.
이게
네.
노블레스 등급에 네, 다 들어간 거예요.
네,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얼마 전에 동영상 보고 유막 제거 했거든요.
네. 네, 네. 아, 예, 폴리셔.
그거 삼만 원짜리 이거 폴리셔 사라고 했는데 전 저의 두 팔을 믿었다가
예. 그 팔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내가 마동석 정도 돼야 된다고 써놨구만.
아,
<laughs>
아니 뭐 그 삼만 원짜리 사 삼만 원 아까워하고 했다가 아,
에이, 이거 마동석 정도 돼야 된다니까요. 저도 일부러 굳이 그걸 사서 찍었어요.
아,
왜냐하면 이제 시청자분들이 살 수 있는 건 그 정도 금액. 막말로 우리 업자들이 쓰는 거 뭐 몇십만 원짜리, 돈 백만 원짜리 사라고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네,
시청자들 따라하라고 만드는 영상에. 예. 자, 이걸 잠깐 빼놓고. 안 빠지네. 깊이 넣어놓고. <laughs>
안 빠져요?
예, 저기 위로 들면 빠지는데 맨날 부직포 못 찾는 게 아주 그냥 뭐 놓고 못 찾고 놓고 못 찾고. 그럼요. 서울에서 어떻게 이런 거 다시 봐요. 일단 안 빠, 안 빠. 너 이거 왜 밑에서 나와? 뭐야? 지금 좀 황당한 상황인데 나 약간 리틀 황당. 지금 선이 이렇게 내려와 있길래 보니까, 자, 보세요. 내려갔다 올라. 여기다 쑤셔놨어요. 남은 걸. 웨더가 오래돼서 헐렁헐렁 하긴 하네요, 이 고무.
네, 어, 네,
요거는 몇 년 더 타실 것 같으시면 이게 몇만 원 안 해요.
네, 어, 그래요?
한 이만 원인가? 요 고무 사서 교체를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싸네? 네,
그냥 이렇게 당기면 빠지니까.
그러네요.
네, 직접 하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게 내비가 조금 특이한 타입이라 요게 파인드라이브T T라고 하는데 태블릿 같은 내비게이션이에요. 요게 파인드라이브T T라고 하는 요건데 요게 좀 일반 내비하고 좀 다릅니다. 사용 방식도 모양도. 요거 진짜 말 그대로 태블릿이에요. 이거 이렇게 보면 여러분 태블릿이고, 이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네,
내려두고, 자, 여기를 뜯고 이 안쪽으로 전원을 좀 잡아드려 볼까 해요. 근데 이게 일반 공용이죠? 이거.
네, 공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장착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딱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타입인 거예요, 이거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별도로 전원해 줄 필요가 없다, 그죠? 이걸로 하면 된다 그랬죠, 걔들이? 뭐 하게, 내가 선을 봤으면 뭐 하겠어? 감어, 일단. 일단 감어. <laughs> 일단 감고 보자. 저 뒤쪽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앞에 쪽에서는 좀 감아 놓을게요. 나머지는 정리하고 나서 뒷부분을 감으면 되는데 얘가 어디로 들어가나?
아니, 원래는 이걸 어떻게 쓰시는 거냐면, 왜냐면 전원은 여기 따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두 개 해서 내려오면 되는데, 안쪽에 유에스비가 없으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저걸 어디다 꽂는 거야? 이거 꼽는 데가 여기 없는데? 어디? 없어. 없어요. 이거는 설명서를 보면 지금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전용 마감재 있죠?
네. 네.
이거 말고 차종별 전용, 거기다 쓰시는 건데요.
네네네. 네. 아, 그래요?
거기 지금 전용 마감재 바닥에 붙도록 되어 있네, 꽂도록 되어 있는데 얘는 그거 꽂을 데가 없어요.
네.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마감재를 구하셔야겠는데, 왜냐면 예, 왜냐면 이게 지금 짧아가지고, 왜냐면 이것도 지금 시가잭이 아니고 유에스비 타입으로 구입하셨거든요.
네. 아이고야, 그걸로 살걸. 아, 전용 마감재로 살걸. 네.
요것도
네네네. 아, 그, 네.
요거
따로 있지 않나요?
범용 패키지면 시가잭으로 들어 있어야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돼버려요.
네. 네.
결과적으로. 여기
그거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네, 그게 없어요. 뜯고 안에다 얘도 묻어버릴 수는 있으나 사장, 사장님이 만약에 전용을 다시 구입하셔야 되는 상황이시잖아요.
아, 네네, 그쵸. 네. 네.
그러면 또 뜯어야 돼요.
아이고야.
자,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아, 네.
그거 전, 전용을 사실 건지 다시.
어렵네.
왜냐면 그거 뜯어서 지금 사용을 하면 얘들이 반품을 안 받아줄 거 아니에요.
네.
요거는 매립 전용이에요. 그러니까 전용 마감재용, K 세븐 전용.
아, 저 그걸 몰랐어요.
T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으면 제가 알려드렸을 텐데,
네네. 아, 전용 마감재용을 딱 샀었는데.
그냥 파인드라이브라, 파인드라이브라고만 말씀하셔요. 저도 몰랐죠?
네네. 왜냐면 그 전에 또 위가. <laughs>
음, 그렇죠. 오는 돈이 더 들어요. 그래요. 그럼 그걸로 작업을 좀 해드릴게요. 뭐 따, 따로 다시 사긴 좀 그렇잖아요. T를 사오실 줄은 몰라서 저도. <laughs>
네. 그렇게라도 좀 해주세요.
예.
시간이 맞고 그러면은 또 다시 사와서 다시 하겠는데, 온 김에 하고 가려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해드리는 건 해드리는 건데. 전동 핸들 모터 나갔네요.
어, 그래요?
예. 모터에서 소리가 나잖아요.
어떻게 알,
말 타는 소리가 다다다닥. 일단은 드러내고요. 일이 자꾸 커지는데? 커져야 재밌죠, 그래도.
<laughs> 뭐, 열었다면 되지.
예, 요거 좀 죄송한데 뒷자리 좀 놔주시고요.
제 차 커질 줄 몰랐어요.
다, 다 그 소리 하세요, 다. 거의 백 퍼센트 듣는 얘기인데, 잠깐만요.
제가 이 저, 전용 거치대만 사왔어도 이렇게 안 커졌을 텐데.
응, 응. 안 커지죠? 아, 나 결국 이 밑에도 또 뜯겠, 잠깐만, 여기도 뜯겠는데, 하나 더? 나사 좀 찾으려고요. 야, 너도 나와, 씨.
아,
여기를 뜯은 김에 사장님, 고민을 좀 해봅시다.
네.
잠깐. 이게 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다 뜯었는데 어차피.
어,
안 뜯었으면 모르되? 일로 들어가 버릴까요?
네네네.
잠깐만 잡고 계세요.
네.
감자. <laughs> 감아야지 이제. 아니 여러분, 나 이 시가잭 선 하나 묻을랬다 지금 다 뜯고 있어. 또 기왕 할 것도 이쁘게 한다고 또 생긴 거답지 않게 이쁜 건 어지간히 좋아해. 아무튼 아닙니다.
아, 잘생기셨어요.
진짠 줄 알잖아 사람들이. 그러면.
아, 이- 진짜 와서 마셔야 된다니까요. 저 진짜 들어오자마자 놀랬다니까요. 분명 푸근한 동네 옆집 형을 생각하고 왔는데 잘생기신 분이 앉아 있어갖고.
<laughs> 야, 나 이거 편집 안 하면 욕먹겠다. 그래도 감사하고 있어요.
네.
저라는 사람이 뭐라고, 어? 그 먼 거리에서 여기까지 찾아주시는데 제대로 안, 되, 안 하면 되겠어요, 사람이. 받은 정을 주는 정으로 갚아야 사람인 거예요. 이제 막, 어? 유명해졌다고 막 사람들 막 찾아온다고 마음이 변하면 안 돼요.
네. 아, 진짜 그러네요.
절대로. 나는 지금도 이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고 쓰러지지 않는 한 이렇게 할 건데 너무 가면 안 되고.
근데 어차피 이거 안 닫고 써도 되니까 탱탱하게 해도 돼요?
네, 아니 아니 약간은 여유가 있어야 당겨져서 끊어지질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약간은 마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마침 파인드라이브에서 준 게 있잖아요. 같이 보내준 것 중에 쓸만한 게 있을 겁니다. 칼국수줄을 잡아주는 클립이 이거거든요. 아, 왜 이래. 아, 진짜 바보 진짜. 이러니까 오는 사람들 맨날 놀리지. 진짜 영상으로만 바본 줄 아는데 실제로도 바보시네요. 누가 한번 그랬거든.
아, 진짜요? <laughs>
뭐 이렇게 맨날 흘리고 잊어버리고 그래요? 이러면서. 요거 요렇게 들어갈 거고요.
네.
여기 안에 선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다 부직포로 감을게요. 안에서 덜렁덜렁하지 않게. 이런 거 하나 내 철저하다고. 오디오 들어가고 가고 들어가고 야 들어가고 아 들어가고 왜 한 번 빼면 안 들어가 니들은. 이렇게 만들어놨어. 들어가고. 나 환장. 자, 그럼 지피에스를 이제 어디다 붙일지. 얘들 왜 양면 테이프를 위에다 붙여놨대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보고 이거 떼서 다시 붙여야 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면 약간의 유격이 있기 때문에 선을 당겨서 정리하실 수도 있어요. 컴퓨터 같은 거랑은 비교도 안 되게 선이 많아요. 차는. 자, 이제 미션. 이 모자를 닫아라. 요쯤에서 선이 나오게 할 거니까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충분히 길이가 되잖아요.
네네.
음, 미션 모자를 닫아라. 이러면 약간 선의 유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쓰신 딱 좋은 길이로 맞춰는 놨거든요.
네. 네네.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얘는요, 이렇게 틀어져요.
어, 그렇구나.
쓸 수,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편하신 각도. 뒤에 나사가 그래서 있어요. 꽉 조이면 안 움직이고요. 이렇게.
아, 얘는 그게, 그, 뭐지? 전용 그거보다 나은 점이 하나 있네요.
예, 일종의 태블릿 거치대라서 각도 조절이 되신다는 것.
네.
이거 어디 갔죠? 태블릿 한번 붙여보게. 아, 여기 있네. 바보네. 짠.
아, 좋습니다.
예, 약간 틀어서 보통 이렇게 보시게 될 거예요.
네네네.
운전석에서는.
지피에스가 잡혀야 할 텐데.
요 안에 들어있어요. 요 자리에 딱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장이 없을 거예요. 여기가 근데 건물이 철깡통이라, 예, 건물 양철 깡통입니다.
아, 건물이 철갑통이에요?
원래 지피에스가 좀 느리니까 양해해 주시고 좀 이따 잡힐 거예요. 그 얘 그 데이터 나눠쓰기나 뭐 유심 꽂으실 하실 거죠?
네. 네, 데이터 나왔습니다.
하셔야 돼요. 안 하면 잘 안 잡혀요. 그것까지 같이 써요. 자, 그러면 요 내비 쪽은 다 끝난 거다, 그죠?
네.
예, 그렇죠. 뭐 이렇게 하면 된 거고, 그나마 모양새가, 자, 여러분도 한번 보실게요. 모양새가 어, 썩 나쁘지 않다, 그죠?
자, 이 정도면 됐지 뭐. 선도 잡소리 안 나게 정리 다 했고. 자, 이제 보조 배터리 하러 갑시다. 특히나 여러분들한테, 시청자 여러분들 똑같이 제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자동차 할부에는 큰 함정이 있어요. 그 함정을 제가 한번 특집 영상으로 만들 건데, 그거 듣고 싶으시면, 자, 구독자 오만 되면은 제가 촬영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리스크가 있거든요. 내 주변 딜러들하고 이제 거래를 못해, 내가 그거 올려버리면. 제가 여러분들 자동차 할부 갖고 눈탱이 안 맞게 해드릴게요. 요거를 시트 밑에 넣을 거고요. 시트 밑에다 정리해 드릴 거니까 배터리 자체를 순정 배선 밑에다 다 숨겨버릴 거예요. 왼손이 한 작업을 오른손이 모르게, 나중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는 방식으로 좀 해. 아! 뭐가 자꾸 그렇게 끈적거려. 아, 여기, 여기구나. 범, 범인이 말라붙었다. 산타페 올 일 없는데. 투싼 아닌가요 혹시? 예약, 예약 며칠 전에. 예. 아, 예, 오셨어요. 잠시만요. 별도로 나눠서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요거는 입력선이고요. 출력선은 별도로. 나중에 블랙박스만 교체를 하실 수 있게. 뭐 블랙박스에 문제가 생기면. 자, 여러분 장착이 끝났어요. 야, 선정리 한번 볼래요? 짠. 예쁘죠? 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쪽에 다 뭉치 만들어서 하나로 딱 요 안에 넣어놨기 때문에 따로 문제가 생길 일이 없을 거예요. 자, 이제 테스트 해봅시다. 좀 전에 차주분이 옆에서 어, 초기 불량만 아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아니겠지 뭐. 뭐 뒤에 어쩌다 한 번이지 뭐 맨날 그렇겠어요. 자, 잘 켜지죠? 네비게이션 다시 잘 켜지고요. 아, 이거 진짜 이렇게 딱 떼어서 태블릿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붙이면 충전이 딱 되고요. 자, 잘 끝났습니다, 여러분. K seven. 자, 우리 서울까지도 다시 한참 가셔야 되는데, 동네 아저씨인데 이게 참 가끔 창피하고 민망하고 그럴 때가 있긴 한데, 자, 여기까지 이제 저를 믿고 찾아주시는 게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뚜껑 어디 갔니? 어? 근데 뚜껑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또 재밌게 또 열심히 하는 썸즈 공방이 되겠습니다. 자, 끝! 자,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보다 늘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